준비. 시작. 이십 대입니다. 하나. 더 내려. 둘. 둘, 올라와. 둘.
진짜, 진짜야.
자, 이십 대니까 두 개야.
진짜야, 진짜야.
아, 다음. 삼십 대 나오세요. 삼십 대. 거기 언니. 오케이.
진짜야, 뭐야.
이야.
뭐야. 너 연기, 연기학원 다니지?
자, 준비. 자, 시작. 하나, 둘, 셋, 오, 넷. 삼십 대가 더 잘해. 다섯, 여섯.
오.
뭐야, 뭘 힘들어? 다섯 개. 다음. 저기 삼십 대 언니. 거기 언니 나오세요.
거기 언니 나오래.
아, 봐드린 거예요.
일단 나와야 돼.
제가 봐드린 거예요.
준비.
봐준 거야, 봐준 거.
내려갑니다. 시작. 내려가. 뭐 내려가는 거야? 오, 하나,
사 층.
둘.
팔을 풀어봐.
내려가. 자, 자, 어. 자. <laughs> 다리 왜? 다음. 자, 여기.
남자, 남자.
여기 오십 대 나오세요. 오십 대 여성분 나오세요. 여기. 자, 오십 대 여성분 나오세요.
파이팅!
오십 대 시작. 하나, 어, 좋아. 둘, 셋, 넷, 오, 좋아. 다섯. 아주 정자세. 여섯, 일곱, 아, 여덟, 아홉, 열.
오, 열 개.
아이, 더 해야지.
열 개. 너무 많아요, 언니가.
이야.
언니가 안 돼요.
자, 이제 육십 대. <laughs>
이게 육십 대예요, 아니면 오십 대요?
오십 대 후반.
아, 정말.
준비.
뭐야? 아니, 아니야, 화이팅!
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오.
하나 더, 하나 더, 셋. 이야, 박수, 박수, 박수. 다음 이십 대 초반 남자 나오세요.
너 몇 개 할 수 있어? 아, 삼십 개 해봐, 삼십 개. 준비, 시작. 하나, 둘, 엉덩이 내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삼십 개야?
아홉 개 남았어, 아홉 개.
아홉 개 남았대. 너 이십 대 초반이잖아. 셋, 넷, 엉덩이 내려.
여섯 개.
예.
다섯, 어, 어,
네 개, 네 개.
네 개만 더.
어. 어! 머리 박지 말고.
두 개 남았어, 두 개.
하나만.
그래, 잘했어.
다음, 이십 대 후반.
이십 대 후반이라 사십 개는 해야 되겠는데.
이십 대 후반 사십 개? 야, 그냥 해. 이게 다 이게 공통이야. 시작. 빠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밥 먹고 맨날 이것만 하는 거 아니야? 네. 밥만 먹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몇 개야?
스무 살.
여섯.
스물다섯 개?
네.
야, 삼십 개 해야지.
야, 재은이보단 하나 더 해야 되지 않겠냐? 삼십.
한 더 해야지.
네.
야, 사분이 잡아. 사분이 해보겠게. 잡아. 잘 잡아라. 딱 잡고 있어. 아, 이게 이러면 머리, 머리 보이는데. 나는 삼십 개.
빨리 돌아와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이십.
몇 개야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삼십.
몇 개야? 몇 개야? 응?
하나, 둘, 셋, 서른셋, 서른넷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
와.
오십 개는 해야죠.
마흔다섯, 마흔여섯, 마흔일곱,
사부님인데.
세 개 남았어요.
마흔여덟, 마흔아홉,
한 개.
마흔아홉. 내일 내일 돈 나시는 거 마흔아홉.
쉰.
아!
아우. 야.
몇 개야?
오십 개입니다.
오십 개요.
아, 아, 끝. 누가 이거 제일 많이 했어?
저요.
사부님.
타부님 빼고. 타부님 빼고 누가 많이 했지?
한 번이요.
그 다음.
제이님.
그 다음. 야, 야, 이모님. 대단하시네.
인터뷰하는 거야?
이렇게 말 가리세요, 이렇게. 가려! <laughs> 어때? 할만해요?
할만합니다.
여기!
할만해요.
할만했어요? 여기! 야, 너 힘이 너무 없어.
아, 저 받은 거예요, 이거. 재미를 위해.
다시 해.
야.
야, 언니 힘세네, 이 언니도. 언니, 힘 키워. 자, 장렬, 오늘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거 어떻게 이끄냐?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거 어떻게 입고?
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은 여기까지.
오케이.